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31일 일본 축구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와 레이솔 대 우라와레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시와는 시즌 초반 부진으로 인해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호소야 마오와 야마다 등 믿을만한 최전방 공격진은 중원의 지원 부족 속에 빈공에 시달리고 있고 팀이 기대를 걸고 영입한 제이 그릇은 리그 적응의 시간이 필요하다. 주중에는 후쿠오카 상대로 원정에서 3골을 뽑아내긴 했지만 반대로 수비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기에 경기력 기복이 있다. 이어서 우라와는 주중 리그컵 경기에서 시미즈에 승리하지 못했다. 그러나 충분히 얻은 것도 있었다. J리그 적응에 고전하던 브라이언 린센이 골을 터뜨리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다. 그를 믿고 준커를 임대 이적시켰기에 그의 활약이 필요했는데 칼손, 고로키와 쓰리톱으로 출전시킬 수 있다. 사카이와 숄츠가 버티는 수비는 안정을 찾은 모습이다. 가시와가 홈에서 수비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축구를 한다면 우라와도 쉽게 상대 골문을 열기 어렵다. 그러나 가시와는 시즌 초반 너무 성적이 나고 있지 않기에 그럴 여유가 없다. 중원의 라인을 끌어올린 공격적인 축구를 할 텐데 우라와의 중원이 상대 공세를 끊어내며 칼손과 린센한테 좋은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